아프다!
아프다!
좋니 불러봤냐고?
아, 네, 불러봤어요.
아, 불러봤어요?
네, 저 동생이랑 코인 노래방 갔어요. 맞아.
아프다 한번 가능하냐고 하신 분 있습니다.
아프다가 뭐죠?
아프다! 아프다! 아프다!
아프다!
아프다!
아프다!
아프다!
<laughs> 이게 뭐예요?
네. 그, 그 파트 있지 않습니까? 아, 기억이 안 납니까?
어, 잘 모르겠어요. 네.
어, 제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잘 모르겠다고 하면 제가, 제가 굉장히 아프네요.
<laughs> 네, 찾아볼게요.
<laughs> 찾아본다고요? 아니, 아프다 하면 딱 나오잖아요.
네?
가장 그 하이라이트 부분.
아프다! 아프다!
아, 그래요?
네.
잘 모르겠, 네, 네, 잘 몰라요.
아, 가사를 잘 모르나요? 음, 알겠습니다. 아, 굉장히 섭섭해지네요. 제 노래도 아닌데. 좋니의 아프다, 그건 제 유명한 부분 아니에요?
아, 유명한 거 맞아요.
나 왜 모르지?
유명한데?
소연은 여자 버전 좋아만 불렀나 보다.
아, 그 아프다 부분 들으면 알 것 같은데 아예 모르겠어요.
아, 불러줬잖아, 여기.
아프다!
그 아프다! 이러셨잖아요.
아프다! 그냥 진짜 아픈 사람 같았어?
아니, 그거, 무슨 병원에 오는 환자가 부르더라고.
어, 어. <laughs> 응급실에 온 환자가 아프다!
아, 아. 아, 아, 이걸 이렇게. <laughs>
쥐어짜야 돼, 이거는 뭐. 윤종신 씨도 라이브로 부르면 정말 온몸을 쥐어짜서 부르는.
음.
어.
그러니까 모든 남자가 저 부분에선 저렇게 하거든.
아, 예.
일부러 이 고음에 아프다는 단어를 넣은 것 같아. 아, 진짜 이렇게,
음.
아프니까.
아, 아프다. 이렇게.
아마 또 움짜리 만들어줬을 것 같아요.
야.
<laughs>
아프다!
아, 그럼 저희 팬카페에 또 그거 막 만들어서 올리신단 말이에요.
아, 그래서 극혐이라는 거야?
아니요.
아프다!
너 속으로 날 조교.